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 영상에서는 맵 에디팅을 활용하여 직접 맵을 제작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이스 만들기를 누르고 스크롤을 내려서 빈 공간을 선택해 주십시오. 이름은 교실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스페이스 입장하면 좌측 화면에 맵 에디터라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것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렇게 맵 에디터에 입장할 수 있게 되는데, 맵 에디터에 입장하면 바닥, 벽, 오브젝트, 상단 오브젝트, 타일 효과 등의 아이콘이 보입니다. 하나씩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측에 있는 것처럼 바닥 타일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마우스 스크롤 내리면 다양한 종류들이 더 보입니다. 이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바닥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바닥을 눌러보지만 타일이 깔리지 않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마우스가 화살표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도장으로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도장으로 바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깔면 깔리긴 하지만 맵이 매우 큰 것에 비해서 타일이 작기 때문에 매우 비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장 크기를 4로 해주고 마우스를 좌클릭한 채로 드래그 해주면 이렇게 빠르게 타일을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우스 휠을 아래 위로 돌리면 확대 축소가 가능하니 필요한 부분을 확대했다가 전체적으로 보고 싶을 때는 축소하셔도 됩니다. 설치한 타일을 지우고 싶을 경우에는 지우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우개를 사용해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타일이 지워지는데 이 타일이 지워진 곳 위에는 다른 색상의 타일을 이용해서 한번 다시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되고 이 부분에는 이 색상으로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맵에 여러가지 종류의 타일이 설치된 후부터는 굳이 우측에서 타일을 가지고 오지 않더라도 스포이드를 이용하여 맵 안에 있는 타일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림판에 있는 기능과 비슷한데요. 스포이드 아이콘을 클릭 후 맵 내의 원하는 타일을 클릭하면 그 타일이 선택되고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장, 지우개, 화살표, 스포이드 아이콘을 각각 클릭하지 않더라도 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단축키가 있기 때문에 해당 단축키를 눌러서 조금 더 빠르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넓은 맵을 구성하고 싶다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맵 크기 수정하기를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맵 크기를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을 설치했으니 다음은 벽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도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벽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벽을 선택 후 교실처럼 꾸밀 것이므로 가장 상단은 교실 전면부라고 생각하고 도장 크기를 2배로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기본 크기로 설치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과 하단의 3칸씩은 문이라고 생각하고 남겨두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바닥과 벽을 만들어 보았는데 선생님들께서 원하시는 구성이 있다면 그것대로 바닥과 벽을 선택하시고 맵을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에 오브젝트와 타일 효과 등 맵 에디팅의 다른 기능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